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국민의힘 김진태 전 위원이 역대급 핵펀치를 날렸다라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울 줄 아는 김진태 전 위원이 이재명과 또 화천대유 전 대법관이었던 권순일과 관련된 이번 소식의 본질은 바로 무엇이다? 돈을 주고 재판을 거래한 역대급 사법농단이다. 국민의힘과 또 보수 우파 세력들은 이러한 이재명과 권순일의 커넥션에서 분명하게 우리는 따져봐야 하는 것은 무엇이다? 이재명과 권순일 대법관의 모든 커넥션을 샅샅이 뒤져봐야 한다라고 메가톤급으로 권순일과 이재명의 싸다기를 사정없이 후려쳤습니다. 싸울 줄 아는 김진태 전 위원이 이번에 포문을 염으로써 사실상 법관 출신인 김진태 전 위원의 앞으로의 투쟁 가도에도 상당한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김진태, 권순일 무죄 주고 돈 받았으면 재판 거래다. 김진태 전 미래통합당 국민의힘 위원은 23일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을 받는 화천대유 자산관리에서 고문을 지낸 권순일 전 대법관을 향해 무죄를 내주고 돈을 받았다면 이거야말로 재판 거래이고 사법농단이라며 김진태 전 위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같이 말하며 아주 지능적인 사후 수뢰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주 지능적인 사후 수뢰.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김진태 전 위원이 쏘아올린 이 역대급 핵펀치. 그러니까 법을 잘 알고 있는 김진태 위원이 그동안 잠잠해 있다가 이번에 권순일 전 대법관과 이재명 이 경기도지사의 그 재판, 형수 욕설 재판은 사실상 이재명에게 돈을 받아 헤쳐먹은 역대급 사법농단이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이러한 본질이 드러나게 된 그 밑바닥 저변에는 뭐가 있다? 이재명과 권순일 대법관을 포함한 검은 대법관들이 세력들이 있다라고 일갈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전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대한민국의 대법관이면 어느 정도의 위치입니까? 대한민국의 대법관 정도가 이재명과 짜고 이재명 형수 욕설 재판에 무죄를 들어줌으로써 전원 합의체로 사실상 작년도 이재명이는 이 경기도지사는커녕 아예 이 최고위 고위직 공무원도 할 수 없었고 작년도에 만약 이재명이가 유죄를 받았으면 대통령 후보는커녕 영원히 이 일반인으로 이 범죄자로 살아야 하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김진태 위원이 강조하는 그 핵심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재명과 권순일 전 대법관은 아주 지능적인 사후 수뢰를 했다. 김진태 전 위원은 이 권순일 전 대법관을 향해 사실상 이재명에게 무죄를 내주고 돈을 받았다면 이거야말로 재판 거래이고 사법농단, 이러한 적이 없었다고 강조하는 거지요. 김진태 전 위원은 아주 지능적인 사후 수뢰라며, 그러면서 김진태 전 위원은 권순일 전 대법관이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다. 법원 행정처 차장으로 판사 블랙리스트 사건에 관련됐지만 기소를 피했을 때는 운이 좋았나 보다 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여기서 법원 행정처 차장으로 판사 블랙리스트 사건에 관련됐지만 기소를 피했을 때는 운이 좋았나 보다. 이 핵심은 뭡니까? 사실상 <clears throat> 2017년도에 이 권순일 대법관의 인사청문회 핵심이 김진태 위원이 한 거죠. 그 당시에도 <clears throat> 권순일 전 대법관은 문제가 많아서 사실상 대법관으로 자질이 없었는데 어찌 되었든 대법관으로 임명이 되었죠. 그러면서 김진태 위원은 이 권순태 대법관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이재명 재판에 무죄 의견을 낼 때는 저렇게 처신해야 난세의 목숨을 부지하나 보다 했다. 그런데 가만 살펴보니 이거야말로 메가톤급인 거래를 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며 대법관을 그만두고도 중앙선거위 위원장직은 계속 유지하겠다고 우길 때 정권 쪽에 믿는 구석이 있나 보다고 생각했다. 뭔가 이 대법관 법관복을 벗고 난 이후에도 뭔가 이 정권, 문재인 정권과 커넥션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라고 전하고 있으며, 김진태 위원은 하지만 퇴임 후 권순일 대법관은 화천 대유로부터 연봉 2억 원 고문료를 받았다니 이건 정말 아니다라며 그동안 요리조리 피해 다녔지만 이번엔 어려울 것이다. <clears throat> 이게 바로 이 법관복을 입은 기회주의자의 숙명이 아닐까. 점점 사정의 칼날이 권순일 전 대법관을 향해 달려온다라고 성토하고 있는 거죠. 앞서서 권순일 전 대법관은 지난해 7월 이재명 경기지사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에서 무죄 취지의 의견을 내기도 했다. 자, 그러니까 김진태 위원의 이야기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이 권순일 대법관 당신 감방 가야 돼요. 감방. 자, 이러한 김진태의 역대급 이 핵펀치 발언이 나온 이후에 각종 사이트에서는 드디어 김진태 형님 뜨셨네. 김진태 형님 이제 드디어 법관 대 법관으로 권순일을 침몰시키는데 일조하는데 <clears throat> 앞장서게 되겠네요. 김진태 전 위원님, 이런 분들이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되어야 할 터인데 김진태의 전투력은 일당백이다. 김진태 돌아온 거 환영한다라는 <clears throat> 반응들이 계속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 이번 소식에서도 핵심적으로 강조하는 김진태 전 위원의 포인트는 뭐겠습니까? 얼마나 미꾸라지처럼 이 사법부에 있으면서 기회주의자적인 마인드로 요리조리 피해나갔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하다 하다 그놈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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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뭐길래 결국은 이재명에게 붙으려고 화천대유 고문으로 수락했으며 2억 원이 넘는 연봉을 받아 처먹은 권순일 대법관, 당신의 운명은 이제 어디다? 김진태 위원이 강조하는 것처럼 권순일 대법관, 전 대법관, 당신의 운명은 어디다? 감옥이다, 감옥. 이라고 강하게 어필하는 것이며, 이것은 그야말로 돈을 받고 재판을 거래한 무엇이다? 사법농단은 바로 이런 것이 사법농단이다 라고 김진태 위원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김진태 전 위원님 잘 돌아오셨습니다. 계속해서 앞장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